입주 초기부터 주변에 공사 현장이 많아서 그런지 창문에 먼지가 많이 묻었었는데요. 지금 입주한 지 1년 6개월 동안 한 번도 창문을 닦지 못해서 정말 창문이 더럽습니다. 오늘같이 날씨가 좋은 날에도 이 뿌연 창문 때문에 밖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데요. 제가 그동안 이 창문을 닦기 위해서 긴 브러쉬를 이용한 그 막대기 닦아볼까, 아니면 삼각형으로 생긴 그런 도구를 사용해서 닦아볼까 계속 고민하다가 최근에 저희 단지 입주민들이 사용하는 카페에서 어떤 분이 이 청소 로봇을 가지고 되게 만족스럽다는 의견을 주셔가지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구매를 고려하였습니다. 제가 국내 제품을 구입하는 이유는 해외 제품보다 한 5, 6만원 비쌌는데 해외 제품 그 이용 후기 중에서 AS가 약간 안 된다는 얘기를 듣고 그냥 5, 6만원 더 주고 국내 제품을 구입했고요. 더불어서 이 제품을 구입하면은 제가 지금 당장 필요하진 않지만 추가로 이 대형 가습기를 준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저는 이 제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제가 지금 가장 궁금한 건 정말 깨끗하게 닦일 것인가, 그리고 두 번째, 이게 떨어지지 않게 낙상 방지를 위해서 무슨 끈을 조인 것 같던데 그게 어떻게 작동하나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창 가운데가 가장 닦기 애매한 부분인데 이걸 어떻게 닦을 수 있는지 제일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특이사항으로는 제가 이 제품을 어저께 9월 말에 받았는데 이 제조 연월이 2000불이네요. 완전 나오자마자 바로 받은 상품인 것 같고요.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품 구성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체 여기 있고요.
두 번째 리모컨, 청소걸레 12개, 하나에 2개씩 있나? 아, 네. 하나에 2개씩 들어있어서 12개가 맞고요. 그리고 분무기 있고요. 안전 로프. 이게 안전 로프네요. 안전 로프, 전원 플러그, 전원 어댑터, 사용 설명서 및 보증서, 그리고 이 퀵 가이드까지 제대로 동봉돼서 온 게 맞습니다. 네, 막상 열어보니 생각보다 기계가 크고요. 이 특이사항으로는 이 뒷면에 이 업그레이드 포트란 게 있어서 이게 시스템이 약간 OS 이런 게 업데이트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리모컨은 AAA 건전지 2개가 들어갔는데 건전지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이 설치 방법의 첫 번째가 안전 로프를 설치하는 건데, 이 나사 부분을 이곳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면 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꽉 들어가네요. 네, 안전 로프 설치에 이어서 두 번째는 청소걸레 씌우기인데, 이거는 무선 청소기에 있는 그런 걸레 씌우기와 똑같은 방법으로 하기에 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어서 전원 어댑터를 연결하고 그리고 전원 플러그를 연결하면 일단 설치 준비는 끝났고요. 이게 전혀 충전이 안 됐기 때문에 설명서를 보면은 2시간 반을 충전해야 된다고 합니다. 약간 궁금한 게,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무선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이 청소 걸레의 그 물이 자동으로 내려와서 물을 이렇게 닦아주는 그런 원리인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저기 제 창에 되게 먼지가 많이 있는 상태인데 여기 보면 그거를 닦고 하라고 쓰여 있는데 그걸 닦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과연 이게 어떻게 닦일지 궁금하네요. 일단 충전해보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전에 비해서 좀 깨끗해진 게 느껴지시나요? 일단 물로 한번, 그리고 유리 세정제를 한번 써가지고 두 번 이 외창을 한번 닦아봤고요. 이 문제는 이 베란다 이 가운데에 있는 부분이 닦기가 어려워서 지금 고민 중인데, 다른 데 자료를 봤더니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해체해서 닦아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해체했고요. 그리고 한번 이 가운데 부분 어떻게 닦아야 되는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네, 가운데 창문의 경우 꼭 방충망을 제거 않더라도 이걸 당기고 방충망을 밀면 가운데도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하네요.